자, 플로우는 업비트 상장 직후 찍었었던 최고점 94,000원까지 찍었을 때보다 최근 저점 부근에서 압도적인 거래량, 역사적인 거래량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래서 자세히 보시게 되면은 최근 저점 부근에서 반등이 이렇게 잘 나와줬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에는 이런 식으로 단기 ABC 파동이 현재 진행 중으로 보이고 추후 단기 ABC 파동이 완성이 된다라는 건요, 또 다른 large A 파동이 완성이 된다라는 거고요. 그럼 B 조정 후에 더 큰 C 파동 상승이 다음 상승장과 겹치면서 큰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따라서 저희 소통방에 계시는 구독자분들이랑은 앞으로 나와주게 될 안전한 자리에서 진입 알림을 드릴 예정이고, 그 자리가 조만간 이제 나와줄 걸로 보이는데 당연히 타점 나오는 대로 제가 실시간으로 소통방에 공유를 해드릴 예정이니까 아직 소통방 입장 안 하신 분들은 미리 입장해 주시고요. 우선 해당 자리 말씀드리기 전에 최근 저희 소통방에서 수익 났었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6월 30일 금요일 저녁 8시 18분에 숫자 1번 남겨주셨기 때문에 제가 그 다음날 주말 아침에 이렇게 답변 남겨드렸고요. 코인 같은 경우에는 저희 방에서 수익 달달하게 봤었던 메탈코인 다시 한번 추천드렸고, 매수가 1650원 이하, 그리고 매도가는 2100원의 신호를 드렸고요. 매수 근거 보시게 되면은 슈팅 후 조정이 왔고 다시 올라온 파동의 피보나치 0.5 되돌림 부근에서 진입하겠습니다. 익절은 최근 슈팅의 피보나치 0.5 반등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체결 시 매도 또한 꼭 걸어주세요 라고 신호 드렸고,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예전에도 이렇게 슈팅이 나왔는데 또다시 6월 초반에 슈팅이 이렇게 나와줬죠. 그리고 올라온 이 반등, 이 반등에 대한 피보나치 0.5 부근 보시게 되면 0.5 부근에 약 1650원에 제가 신호를 드린 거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6월 30일 이때 문자를 남겨주셔가지고 제가 그 다음날 신호를 드렸기 때문에 바로 다음날인 7월 2일에 매수가 됐고요. 그리고 익절의 근거를 보시게 되면은 이 슈팅에 마찬가지 피보나치 반등 0.5 부근 보시면 지금 정확하게 0.5 부근에서 저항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바로 조금 전에 2100원 부근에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모든 분들 전량 익절 완료됐고요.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지금 이 코인 하나로만 계좌 대비 30% 정도 단타로 수익을 보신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메탈코인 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그 다음에 기다리고 있는 코인은 기대 수익이 최소 200%에서 300%, 200%에서 300%까지 최소 홀딩을 해볼 예정인 코인을 지금 진입 대기 중인 상황입니다. 자, 그러니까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1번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요. 자, 여러분, 제가 이렇게까지 주말에도 타점 나오면 신호 주고 있는데 이렇게까지 해주는 채널 진짜 웬만하면 없습니다. 그러니까 매번 이런 타점 놓치지 마시고, 저희가 뭐 돈 받는 것도 아니고요. 문자 한 통 아래 번호로 남기시는 건 절대 어렵지 않으니까요. 저희 소통방 꼭 입장하셔가지고 실시간 대응 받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지금은 단기 ABC 파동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소파동 A 파동은 지금 보시게 되면 이미 어느 정도 반등이 잘 나와줬다라고 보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B 조정이 이제 진행 중이거나 아니면 종료가 되고 이제부터 C 파동 상승이 올라가지 않을까 싶은데 선택지는 지금 두 개입니다. 사실상 지금 여기서 진입을 하셔도 거시적으로 봤을 때는 여기서 잡나 조금 밑에서 잡나 사실 큰 차이는 없다라고 봅니다.
다만 나는 확률적으로 더 안전한 자리를 잡고 싶다라고 한다면 이 large ABC 파동 중에 이 A 파동이 명확하게 완성이 되는 걸 확인을 하고 그 A 파동에 대한 조정인 B 파동 조정이 왔을 때 그때 진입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곧 다가올 타점에서 안전하게 진입을 해보실 분들은 미리 저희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실시간 대응 받아주시고요. 만약 지금 여기서 진입을 하실 거거나 아니면 이 기존에 들고 계셨던 분들께서는 앞으로의 플로우 대응을 받기 위해서라도 저희 소통방 입장을 해보시고요. 자, 만약에 제가 말씀드렸던 여기나 여기 타점에서 진입을 하게 됐을 경우에 손절은 당연히 이 분석 자체가 틀렸다라는 것이 확인이 되는 순간, 즉 이 large A 파동의 시작점이라고 간주했었던 이전 저점이 뚫리는 순간 손절을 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만약 내가 여기서 진입을 하거나 여기서 진입을 했을 때 내 예측이 틀렸을 때 내가 감당해야 될 손해의 리스크는 이 정도 크기라고 보시면요. 만약 내 예측이 맞았을 때 내가 얻어갈 수 있는 최소한의 수익의 크기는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제가 매번 강조드렸었던 이 손익비 자체에서도 지금 이 자리가 너무 좋은 자리라고 보시면 되고요. 보시는 대로 내가 잃을 거 대비해서 내가 얻어갈 게 많은 싸움이니까 이런 싸움은 뭐 피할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어찌됐건 이제 내년에 있을 4년 주기로 오는 비트코인의 반감기 또한 이제 코앞에 두고 있는 상황인데, 이제 지금 그런 시점에 조만간 매수하기 좋은 이런 타점, 방금 말씀드린 이런 타점 또는 이런 타점, 이런 타점이 나와준다라는 거고, 그 말은 앞으로 중장기적으로 한동안 계속해서 상승장이 나와줄 수 있다라는 뜻이고, 그리고 이런 타점들의 특징은요, 이런 상승장이 초입에 잡게 되는 타점이다 보니까 이런 타점 사시면은 최소 1년 정도는 홀딩을 해볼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이제는 상승장이 초입이기 때문에 이렇게 매수하기 좋은 가격대가 오게 되면요, 그 가격대에서 가격이 오랫동안 머물게 되면서 모든 사람 다 태우고 올라가 주진 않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보통 이렇게 매수하기 좋은 자리는요, 가격 조정을 급하게 줬다가 급등이 나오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그리고 그 찰나에 저희는 매수를 들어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때그때 실시간으로 대응하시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저희 소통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실시간으로 대응 받으시라고 제가 계속해서 강조드렸던 거고요. 이 가상화폐라는 것조차 사실 우리가 몰랐을 때 갑작스럽게 우리 삶에 다가왔었던 이런 저번 불장의 느낌이 아니라 현재 가상화폐 산업이 계속해서 커져감에 따라서 그만큼 많은 주목이 되고 있는 지금 이 시점에서 앞으로 다가오게 될 다음 불장에서는요, 당연히 이런 알트코인들도 이전 고점 충분히 넘어가 줄 거고, 플로우 같은 경우에도 업비트 역대 최고점이었던 94,000원 부근까지만 다시 올라가 주더라도 지금 가격에 대략 120배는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계좌 대비 12,000% 이상의 수익을 무난하게 가져갈 자리가 앞으로 곧 나와준다라는 뜻입니다. 자, 과연 그 가격대까지 그렇게 올라갈 수 있을까 생각 드시겠지만 제가 없었던 가격대를 말씀드리는 것도 아니고요. 심지어 비트코인의 반감기가 겹쳐져 있는 내년 상승장에서 적어도 이전 고점만 뚫어주더라도 이 정도 상승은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다음 상승장에 먹을 수 있는 최소한의 기대 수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뿐만 아니라 저희 단체방에서 계속해서 수익 꾸준히 나고 있고요. 기존 코인에 물려 계신 분들 대응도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제발 혼자서 이것저것 하시면서 계좌 상태 더욱더 악화시키지 마시고요.
그리고 지금이 정말 좋은 타이밍인 게 이런 시장부터 대응을 받으셔야지 추후 올라가는 다음 상승장에서 계좌 복구 빨리빨리 할 수 있다라는 점, 그 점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꼭 아셔야 되는 게, 잠깐 비트코인 차트를 설명드리자면 지금 코인 시장 정말 많이 똑똑해지고 있습니다. 이게 예전 불장 같은 경우에는요, 누구나 수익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라고 한다면 앞으로 다가올 다음 불장은요, 주식처럼 오직 정보의 비대칭성으로만 승부를 봐야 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모두가 다 아는 정보로 투자를 하게 되면 누가 과연 돈을 잃겠어요. 결국 이 주식시장, 코인시장이라는 건 죄송하지만 누군가는 돈을 잃어주셔야지 그 시세 차익으로 저희처럼 수익을 보는 사람이 생기는 구조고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는 모를 수도 있을 법한 정보로 투자를 하셔야지만 최소한의 승산이 있다라는 거고, 그러니까 웬만하면 저를 구독하고 계시는 저희 구독자분들만이라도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1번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 문자 한번 남겨주셔서 본인이 가지고 계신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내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 공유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이 되고, 굳이 내 돈 나가는 거는 지금 보내시는 문자 한 통의 통신료 정도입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 그러시면 저희가 그때 가서도 돈 달라고 안 합니다. 그냥 다시 저희 유튜브 채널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도 충분하니까요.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1번 부담 없이 문자 한번 남겨주셔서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 받으시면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 하시길 바라겠습니다.